진짜 부자. 북쪽 마을에 소문난 부자 윤 노인이 살고 있었어요. 어느 날 윤 노인은 이상한 꿈을 꾸었어요. 윤 노인은 들어라. 내일 정오에 이 마을에서 가장 부자인 사람을 죽게 될 것이다. 그러니 미리 준비하여 장례식을 성대하게 치르도록 하여라. 수염이 허연 신령님이 나타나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니겠어요? 그런데 꿈이 어째 생생한지 잠에서 깨어난 뒤에도 또렷했어요. 이 마을에서 가장 부자라면 나를 말하는 것이 아닌가. 아, 깊은 병이라도 들었단 말인가. 하늘도 무심하시지. 윤 노인은 억울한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서둘러 하인을 불렀지요. 돌쇠야, 돌쇠야. 예예, 부르셨습니까? 마을에서 가장 훌륭한 의원을 모셔오도록 해. 내 병을 고치는 의원에게 내 재산의 절반을 줄 것이야. 서둘러 모셔 오도록 해라. 예, 주인님, 어디가 아프십니까? 딴소리 말고 시간이 없어. 얼른. 그러자 소문은 순식간에 퍼져갔어요. 이름난 의원들은 모조리 윤 노인의 병을 고치겠다고 나섰지요. 도통 알 수가 없군. 몸에 이상이 있기는커녕 젊은 사람들보다 더 튼튼한걸? 의원들은 하나같이 고개를 갸웃거리며 돌아갔어요. 다음 날이 되었지요. 그런데 이상한 일이죠. 정오가 지나도 윤 노인은 멀쩡했던 거예요. 허, 거참 이상한 일이군. 그렇다면 혹시 이 마을에서 나보다 더 부자가 있는 것은 아닐까? 에, 돌쇠야, 돌쇠야. 예, 주인어른. 혹시 우리 마을에 오늘 정오에 죽는 사람이 있느냐? 예, 있습죠. 다리 밑에 사는 박 영감님이 오늘 돌아가셨답니다. 흑흑. 뭐? 박노인이? 윤 노인은 깜짝 놀랐어요. 박노인이라면 이 마을에서도 가장 가난한 사람이었거든요. 옷이 없어서 한겨울에도 속옷을 입지 못할 지경이었으니까요. 안 되겠군. 내가 가봐야겠어. 믿을 수 없어 윤 노인은 직접 박노인이 살던 집으로 갔어요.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. 박노인의 죽음을 슬퍼한 나머지 사람들이 구름떼처럼 몰려온 곳이었어요.
쯧쯧쯧, 가진 건 뭐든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조금의 욕심도 없는 분이셨는데. 흐흐흐. 그러게 말이에요. 거저 나눠주고 어려운 일은 어떻게든 도와주려 했지요. 이 마을에서 가장 가난하게 살았지만 마음만은 항상 부자셨지요. 그 소리를 들은 윤 노인은 한없이 부끄러워졌어요. 난 내가 지금까지 가장 부자인 줄만 알았어. 그런데 진짜 부자는 따로 있었네 그려. 살았을 때도 마음만은 가장 부자로 살았고 죽은 다음에도 이 사람들이 다 재산이구먼. 그러니 돈만 많은 나보다 얼마나 부자인가. 윤 노인은 지난 날을 후회했어요. 그러니 신령님의 말씀대로 박 노인의 장례를 성대하게 치러주었답니다. 진짜 부자. 북쪽 마을에 소문난 부자 윤 노인이 살고 있었어요. 어느 날 윤 노인은 이상한 꿈을 꾸었어요. 윤 노인은 들어라. 내일 정오에 이 마을에서 가장 부자인 사람을 죽게 될 것이다. 그러니 미리 준비하여 장례식을 성대하게 치르도록 하여라. 수염이 허연 신령님이 나타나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니겠어요? 그런데 꿈이 어째 생생한지 잠에서 깨어난 뒤에도 또렷했어요. 이 마을에서 가장 부자라면 나를 말하는 것이 아닌가. 아, 깊은 병이라도 들었단 말인가. 하늘도 무심하시지. 윤 노인은 억울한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서둘러 하인을 불렀지요. 돌쇠야, 돌쇠야. 예예, 부르셨습니까? 마을에서 가장 훌륭한 의원을 모셔오도록 해. 내 병을 고치는 의원에게 내 재산의 절반을 줄 것이야. 서둘러 모셔 오도록 해라. 예, 주인님, 어디가 아프십니까? 딴소리 말고 시간이 없어. 얼른. 그러자 소문은 순식간에 퍼져갔어요. 이름난 의원들은 모조리 윤 노인의 병을 고치겠다고 나섰지요. 도통 알 수가 없군. 몸에 이상이 있기는 커녕 젊은 사람들보다 더 튼튼한걸? 의원들은 하나같이 고개를 갸웃거리며 돌아갔어요. 다음 날이 되었지요. 그런데 이상한 일이죠. 정오가 지나도 윤 노인은 멀쩡했던 거예요. 허, 거참 이상한 일이군. 그렇다면 혹시 이 마을에서 나보다 더 부자가 있는 것은 아닐까? 에, 돌쇠야, 돌쇠야.
예, 주인어른. 혹시 우리 마을에 오늘 정오에 죽는 사람이 있느냐? 예, 있었죠. 다리 밑에 사는 박 영감님이 오늘 돌아가셨답니다. 흑흑. 뭐? 박노인이? 윤 노인은 깜짝 놀랐어요. 박 노인이라면 이 마을에서도 가장 가난한 사람이었거든요. 옷이 없어서 한겨울에도 속옷을 입지 못할 지경이었으니까요. 안 되겠군. 내가 가봐야겠어. 믿을 수 없어 윤 노인은 직접 박 노인이 살던 집으로 갔어요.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. 박 노인의 죽음을 슬퍼한 나머지 사람들이 구름떼처럼 몰려온 곳이었어요. 쯧쯧쯧, 가진 건 뭐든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조금의 욕심도 없는 분이셨는데. 흐흐흐. 그러게 말이에요. 거저 나눠주고 어려운 일은 어떻게든 도와주려 했지요. 이 마을에서 가장 가난하게 살았지만 마음만은 항상 부자셨지요. 그 소리를 들은 윤 노인은 한없이 부끄러워졌어요. 난 내가 지금까지 가장 부자인 줄만 알았어. 그런데 진짜 부자는 따로 있었네 그려. 살았을 때도 마음만은 가장 부자로 살았고 죽은 다음에도 이 사람들이 다 재산이구먼. 그러니 돈만 많은 나보다 얼마나 부자인가. 윤 노인은 지난날을 후회했어요. 그러니 신령님의 말씀대로 박 노인의 장례를 성대하게 치러주었답니다.